자, 오늘은 학교를 병가 내고 집 정리 좀 하고 나서 빨래해서 옥상에다가 빨래 널고, 예, 느리네 옥상. 오늘 할 일을 대충 정리를 해보면, 우선은 이제 빨래 널고 밥 먹고 병원을 먼저 갈 거예요. 미용실 가서 머리 좀 자르고 자전거 좀 탈까? 날씨 좋은데? 아니, 자전거도 이거 뭐야 마운트 테스트 해봐야 되니까 타보긴 해야 되겠다. 그럼 자전거 좀 타고 한 뚝섬 정도만 갔다 오지 뭐. 갔다 오고 뚝섬 정도 갔다 오고, 저녁에 밤에는 클라이밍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오랜만에 클라이밍 안 간지 좀 돼가지고 일주일 된 것 같은데, 딱 일주일. 타임랩스를 한번 찍어볼까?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타임랩스 한번 써보자. 지금 이거를 빨리빨리 돌리는 거잖아. 지금 뭐 하는 거라고는 빨래 넣는 거밖에 없으니까 타임랩스 한번 해보자.